하나님께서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품 안에 그 주님의 권능의 팔로 우리 모두를 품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해외 선교를 가거나 외국에 나가게 되어지면 영어 이름 하나 정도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영어 이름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떤 이름으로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는 요셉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제가 요셉이라 이름을 정하게 된 이유는 요셉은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었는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주변의 사람들이 먼저 알아보았을 정도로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형통한 사람이 요셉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의 이름을 지으려고 할 때도 보면 의미가 좋은 이름을 선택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살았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담아서 이름을 작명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은 나의 심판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어로 엘은 하나님을 의미하는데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에 하나님의 선민 사상이 이미 들어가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의 부모가 다니엘을 처음 만나게 되었을 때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정체성을 잊지 않고 가지고 살려라, 살아가거라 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 지어준 이름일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땅에 포로로 잡혀온 신분이 되었지만 다니엘은 자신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때마다 항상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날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근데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환관장이 나타나서는 다니엘의 이름을 벨드사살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우리 한번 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환관장이 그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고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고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아멘. 환관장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의 이름을 모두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벨드사살, 이때 벨은 바벨론 신들 중에 하나였는데 그의 이름을 풀이하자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벨이여 그의 아들을 보호하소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뜻하는 다니엘의 이름 엘에서 바벨론의 신을 뜻하는 벨로 바꾸어 버렸다라는 것이죠. 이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그 이름 안에는 바벨론의 신에게 도움을 청하고 숭배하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환관장은 다니엘의 이름을 벨드사살로 바꿈으로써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그 다니엘의 정체성을 바벨론 우상을 중심으로 섬기며 살아가도록 바꾸어 보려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당했습니다. 멸망 이후 수많은 왕족과 귀족들 모두가 바벨론의 비참한 포로가 되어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벨론 왕은 식민지를 보다 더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특별히 포로들 가운데 용모가 지혜로운 자들을 선별하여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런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말과 글은 곧 그 민족의 정체성이 담겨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 민족을 말살하기 위해서는 민족의 말과 글을 없애버리면 되었기 때문이죠. 일제시대 우리 역사를 볼 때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일본이 우리 영토를 장악한 후에 가장 먼저 우리의 말과 글을 없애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한글을 없앴고 모든 학교에서 일본어를 가르치도록 강요했고 나중에는 창씨 개명이라고 해서 우리의 이름을 일본식으로까지 바꿔버렸던 역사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깟 이름 하나 바꾼다고 큰 일이 나겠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아닙니다. 땅덩어리 하나 빼앗겼다고 해서 민족이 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말과 글을 잃어버린다고 하는 것은 곧 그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말과 글을 잃어버리면 결국에는 민족이 망하게 되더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유대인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은요, 1948년 이스라엘을 건국하기 전까지는 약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여기저기 흩어져 다녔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민족성은 그 어느 민족보다도 강했고 그 어느 민족보다도 세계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어느 나라에서 출생할지라도 유대인의 말과 글, 그리고 그들의 전통을 힘써 지키며 가르쳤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대인의 아이는 모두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나라는 빼앗겨도 망하지 않겠지만 말과 글을 잃어버리면 민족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바벨론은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 말과 글을 전혀 쓰지 못하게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오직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만을 사용하게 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름까지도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이 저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그 정체성을 모두 무너뜨리기 위함이었고, 더 나아가서 저들의 가치관을 무너뜨리고 저들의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5절의 말씀 또 말씀을 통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아멘. 여러분, 바벨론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과 글 그리고 이름만을 바꾸어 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5절 말씀 우리가 조금 전에 읽어보았던 것처럼 저들이 매일 먹고 있었던 음식까지도 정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왕이 지정한 음식과 포도주를 먹도록 하였는데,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그 모든 음식 대부분이 하나님 율법의 말씀에서 금지하고 있는 음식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상에게 드려졌던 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대목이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왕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저 살기 위해 당연히 순종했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그저 그 모든 것들 이행하고 먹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로 이곳에서 그곳에서 뜻을 정했다는 것이죠. 우리 오늘 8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기 원합니다. 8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솔직히 다니엘 그 포로지 바벨론에서 벨드사살로 살았더라면 바벨론 왕의 그 안전한 보호를 받으면서 편안한 삶을 평생 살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매일같이 맛있는 왕의 음식도 먹고 포도주도 실컷 먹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어쩌면 기회라면 기회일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다니엘로 살기로 정한 것입니다. 만약에 다니엘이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로 살아간다고 한다라면 모든 것을 제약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조금 어느 정도의 제약이 아니라 왕의 명령을 어긴 죄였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도 잃을 수도 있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네 명의 소년들은 벨이 아니라 엘이라고 하는 정체성의 뜻으로 살고자 뜻을 정했다는 것이죠. 바벨론의 신을 섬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뜻을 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의 음식, 곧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과 포도주로 자신들을 더럽힐 수 없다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해달라고 환관장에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8절의 말씀을 눈으로 한번 보시겠습니까? 다니엘이 뜻을 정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마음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뜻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리뽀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근데 이것을 다시 킹 제임스 영어 성경 버전으로 보게 될 때면 his heart라고 단어로 적혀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무슨 의미냐면 이름을 바꾸고 바벨론의 사상을 가르치는 그 바벨론 포로지 현장에서 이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그의 마음을 힘써 지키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잠언 4장 23절의 말씀에도 보면 솔로몬 왕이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다라고 말씀 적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요, 상황과 환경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은 결국 내 마음, 내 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피해한 것도 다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타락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실 때도 보면 다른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윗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 다윗을 선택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마음을 성령이 거하는 전이다라고 표현하면서 그 마음의 중요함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 모두 가운데 기록하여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도요, 사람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라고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면 그만큼 우리에게 마음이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민족을 잃어버리고 나라를 빼앗기고 현실적으로는 희망도 소망도 없는 것이 굉장히 절망적인 현실이 맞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지금 포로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현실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더욱더 뜻을 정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이 다니엘의 신앙이었고 그의 중요한 가치관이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수많은 유혹과 시험들이 늘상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을 둘러볼 때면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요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직장에서의 삶, 교회와 가정에서의 생활 가운데 사탄은 우리들을 계속 시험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은 계속 우리를 타협하도록 유혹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바쁘고 치열하고 급한 이 현실 생활 때문에 정말 중요한 예배를 포기하게 만들고 세상과 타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게 될 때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아픔과 안타까움은 그저 마음 아픈 정도를 뛰어넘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로서 영적인 위기를 느끼게 하기도 하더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매년 총회 보고서를 보면 우리 기독교 인수회가 이게 소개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매년 총회 보고되어지고 있는 기독교인 수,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해마다 크게 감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청소년들과 3040 세대들이 정말 교회를 많이 떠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교회에 남아있는 성도들의 신앙의 수준이 해마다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가? 여러분, 기껏해야 주일에 예배 한번 드리는 것만으로도 스스로가 만족해하고 있는 현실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한 번의 예배도요, 삶이 너무나 바쁘고 분주하고 그리고 지금 당장 너무나도 급한 일들이 많이 있어서 온전히 지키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저는 매주 금요일마다 직장인 예배를 통해서 많은 직장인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인들에게 있어서 정말로 그 점심시간은 황금과 같이 귀중하고 소중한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귀하고 황금 같은 그 시간에 조금이라도 편한 곳에서 쉼을 취할 수도 있을 터인데 매주일마다 선교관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는 그 직장인 한 분 한 분을 보게 될 때마다 정말 기적과 같구나, 정말 신기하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오시는 직장인들에게 제대로 식사도 제공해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기껏해야 김밥 한 줄과 물 한 병, 종이 가방에 이렇게 담아서 드리는 그 정도의 수준으로 저희가 섬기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것조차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막 부랴부랴 복귀 시간에 맞춰가지고 달려가고 있는 직장인들의 모습을 보게 될 때면 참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매주 금요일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같이 이와 같이 어려운 분위기 가운데 그 귀한 점심시간에 다른 이유가 아니라 예배 때문에 모인 그 한 분 한 분의 성도들을 보게 되어질 때마다 그냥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의 기적이요, 날마다 매주일마다 선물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감격 그 자체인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예배가 무너지면 삶이 무너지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하나님의 엘이 아니라 세상과 우상의 벨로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우리의 가치관도 엘이 아니라 벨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배를 포기하면 우리의 신앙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 새해 다른 그 어떤 무엇보다도요, 우리는 예배에 정말 목숨을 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자리를 지켜내기 위해서 뜻을 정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다니엘처럼 비록 바빌론이라고 하는 그런 포로지에 붙잡혀 왔다라고 했을지라도 예배를 무너뜨리고 내 삶을 무너뜨리는 그 수많은 많은 요소들을 끊어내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기 위한 그런 뜻을 정하여 다시 한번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한 것은 우리가 그렇게 뜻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개입해 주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뜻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그 결단을 바라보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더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다니엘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그 마음의 그 결단을 바라보시고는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한번 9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그럼 솔직히 다니엘이 했던 것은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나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뜻을 정하고 결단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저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정하고 결단한 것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그 귀중한 중심과 결단의 마음을 보시고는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하며 나아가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절대적인 개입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반드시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뜻을 정하여 나아갔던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습니다. 왕을 두려워했던 환관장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친히 돌이키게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그 다니엘의 제안을 환관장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은 믿음으로 결단하는 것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다니엘은 뜻을 정한 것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해 주셨고 그 가운데 은혜와 긍휼을 입게 하여 주셔서 다니엘이 처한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을 모두 다 선하게 바꾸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세상 가운데에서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이라고 하는 확실한 하나님 백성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의 그 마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그가 결단한 대로 바벨론에서 그 믿음을 지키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열어주셨고 모든 상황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자신의 영광을, 자신의 찬양을 다른 우상에게 빼앗기는 것을 가장 싫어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잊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정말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애쓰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뵈게 될 때마다 너무나도 대견하면서도 애틋한 마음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 참석하기 위해서 2시간, 3시간씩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성도님들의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정말 여기 옆에 목양 안에 살고 있는 제 자신이 얼마나 죄송하면서도 또 얼마나 고마운 마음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교구에서 건찰 공부를 마치고 이제 그날 저녁에 금요 심야 기도회 예배를 참여하기를 원하는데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어디 발 뻗고 쉴 만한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곳저곳 카페를 돌아다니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또한 들을 때마다 참 제 마음에 정말 애틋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 마음이 이러한데 하나님은 오죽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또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가치를 두고 그리고 예배를 목숨처럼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 저들 한 사람 한 사람 보고 계시죠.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예배의 등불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꼭 붙들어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충만하게 내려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 저절로 그와 같은 기도가 나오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다니엘은요, 그와 같은 결단과 뜻을 정하여 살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뜻을 정한 다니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 긍휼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한 그 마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모든 학문과 서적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모든 환상과 꿈을 분별할 줄 아는 능력도 부어 주셨습니다. 우리 17절의 말씀, 우리 한 번 더 소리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십시오. 환관장이 선별했던 소년들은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 뿐만이 아니었습니다. 3년의 그 교육이 끝난 다음에 왕 앞에 서게 될 아이들이 이 4명의 친구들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들 모두는 동일하게 바벨론의 언어와 학문을 교육받고 제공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과 긍휼하심이 이 네 명의 소년에게만, 그들 중에 단 4명에게만 특별한 은혜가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만 풍성한 학문을 주셨고 모든 서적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저들에게만 얼굴에 빛이 빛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동일한 경쟁과 동일한 상황 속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그렇게 왕 앞에 서게 되었을 때 무리들 중에 눈에 띄었고 남들보다 월등했다라고 말씀은 적혀져 있습니다. 20절의 말씀을 눈으로 보시면 무려 그 월등함과 뛰어남이 다른 사람들보다 지혜가 10배나 뛰어났다라고 말씀은 저렇게 적고 있지 않습니까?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말씀은 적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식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세상이 주는 지혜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1장 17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은 적고 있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1장 5절에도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자리 가운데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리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금년에 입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입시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한 해가 되었으니까 얼마나 그의 마음이 급하고 분주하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일들이 많이 보여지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아무리 많이 급하고 분주한 일들이 많이 생겨난다라고 할지라도 오늘 이 다니엘의 모습처럼 뜻을 정하여서 더 중요한 그 예배하는 시간, 그 예배하는 자리들을 지켜내겠노라고 하는 그런 뜻과 결단들이 다시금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자리 잡게 되어질 때 다니엘에게 부으신, 그 세 친구들에게 부으신 이 놀라운 은혜와 긍휼이 그 뜻을 정하며 나가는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가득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는 우리 모두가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로 살고자 뜻을 정했을 때 하나님은 동일하게 은혜와 지혜를 가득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힘쓰는 자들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요, 방관하지 않으시고요, 세상의 그 어떤 자들보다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감히 넘보지 못하도록 지혜와 능력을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유혹하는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부터 뜻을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더럽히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세상의 가치와 논리로부터 확고한 뜻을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로 살아가도록 뜻을 세우고 마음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850대 1로 싸울 때 부르짖었던 그 엘리야의 부르짖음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열왕기상 18장 21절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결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머뭇머뭇 거리지 말고 뜻을 정하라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직장이라고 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 한가운데 서 있는 우리 모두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게 하는 삶의 모든 요소들을 과감하게 끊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처럼 엘리야처럼 뜻을 정하고 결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왕의 음식과 포도주가 우리 눈앞에 그 아무리 많이 쌓여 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과감하고도 단호하게 그 모든 것들을 거절할 줄 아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설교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벨드사살로 세상 왕의 보호 아래서 살겠습니까? 아니면 다니엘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연초 새로 시작하는 이 시점 가운데 새롭게 뜻을 정할 수 있게 되기를 도전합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결단하며 뜻을 정하며 나아가게 되어질 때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긍휼하심이 가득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2024년을 살아가는 다니엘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벨드사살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예수님 따르는 사람으로 2024년도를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도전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을 뜻을 정하여 올라가라 그렇게 정했습니다. 2024년 영락의 모든 성도들 뜻을 정하여 올라가기를 원하는데, 근데 어떤 뜻을 정해야 될까? 그 아무리 분주하고 바쁜 일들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2024년 올 한 해만큼은 예배하는 그 자리만큼은 목숨처럼 지켜내겠습니다라고 하는 뜻을 다시금 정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기도할 수 있는 자리, 찬양할 수 있는 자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자리만큼은 그 어떠한 세상의 바쁜 일들을 제쳐놓고라도 그 일들을 먼저 사수하며 지키며 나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뜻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금 정할 수 있게 되기를 도전합니다. 그렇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겠노라 결단하는 여러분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함이 10배나 더하는 그 놀라운 풍성함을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뜻을 정하여 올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영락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다니엘처럼, 그리고 세 친구처럼, 그리고 엘리야처럼 벨드사살이 아닌 그리스도인으로 뜻을 정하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뜻을 정하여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 반드시 개입하여 주시고 은혜와 충만과 긍휼로 임하실 그 주님을 또한 경험하는 은혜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이미 아시고 몇 걸음 앞서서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인도해 내어 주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